저주받은 저택.
구독자들아 안녕! 오늘은 폐가 탐험을 해볼 거야. 이 저택엔 돈 많은 신혼부부가 살았는데 부부가 결혼식을 마치고 돌아온 그날 밤 저택에 불이 나서 부부는 죽고 말았대. 그래서 지금도 한이 맺힌 부부의 유령이 저택을 떠돌아다닌대. 벌써부터 오싹오싹한데. 이 집에 부부의 재산이 숨겨져 있다던데. 이게 뭐지? 여기 살던 신혼부부인가?
왜? 무슨 일이야? 복권이라도 당첨됐어?
빵튜브에서 유명한 꽈배기 VJ가 폐가 탐험 갔다가 실종됐대요.
저런 데 가니까 사고가 나지. 요즘 젊은 애들은 쓸데없는 데 시간을 쓴다니까.
사장님, 이 집 모르세요? 여기 되게 유명해요. 엄청난 보물이 숨겨진 폐가인데.
뭐? 보물?
네! 값비싼 보물들이 커다란 괴짝 안에 가득 차 있대요. 사장님 뭐 하세요?
아, 뭘 꾸물거려? 빨리 보물 찾으러 폐가에 가야지.
무서워.
정말 기분 나쁜 집이야.
뭐가 기분 나빠? 보물이 한가득 쌓여 있을 것만 같은 고급스러운 집이구만. 자, 그럼 가보자고.
우리 언니 살려주세요.
사장님 진정하세요. 그냥 초콜릿 박쥐예요.
뭐? 박쥐였어? 치, 괜히 놀랐네. 응.
사장님, 여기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맞아요. 우리 들어가지 말아요.
겁쟁이들 같으니 두려운 일은 반드시 하라는 말도 몰라. 자, 자, 빨리 들어가자고.
네.
네.
도대체 보물은 어디 있는 거람?
으아, 무서워.
윌크, 붙지 좀 마.
오, 보물의 냄새가 나는데. 빛, 거울, 연필. 뭐야 이건? 죄다 쓸데없는 것밖에 없네.
으아!
왜, 무슨 일이야?
으아, 저기요.
윌크, 이건 그냥 바퀴벌레잖아. 뭘 이런 걸 무서워해?
바퀴? 이 녀석, 겨우 바퀴벌레 때문에 호들갑을 떤 거야?
전 바퀴벌레가 너무 무섭단 말이에요.
응, 다른 곳도 가보자고.
하나도 안 무섭다. 하나도 안 무섭다.
윌크, 너 계속 아무것도 안 할 거야? 냉장고 좀 살펴봐.
네.
응.
우와! 여기 피가 있어요. 으아!
피라고? 됐구나.
응? 응? 이거 잼인데요?
잼?
보세요, 딸기잼.
그러게, 빵에 피가 어딨어? 으이그, 이 겁쟁이 녀석.
아까 사장님도 기절하셨으면서.
아,
그나저나 보물은 어디 있는 거야?
저기 2층도 있던데요?
오, 그럼 가보자고.
아, 저도 같이 가요.
응?
<laughs> 으아!
어?
이건 또 뭐예요?
어?
이건 중세 기사 갑옷이잖아. 오래된 저택에 종종 있는 거야.
금방이라도 살아날 것 같아.
윌크, 빨리 안 와!
가요. 으아!
윌크, 무슨 일이야?
으아! 저기 갑옷이 움직였어요.
에?
응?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너 자꾸 빵 놀래킬래?
정신 차려, 윌크.
제 눈으로 똑똑히 봤다니까요. 진짜 움직였어요. 으아! 초코, 아무래도 이 집 수상해. 진짜 유령이 있는 것 같아.
에휴, 윌크, 너 아까 바퀴벌레 보고 놀라고 딸기잼 보고도 놀랬잖아.
아니, 진짜로 뭐가 있다니깐.
어? 아니, 너 또 왜 그래?
초코, 너 뒤에.
뒤에 뭐가 있길래?
뭐야, 무슨 일인데? 다들 왜 놀라는 거야?
저기.
응?
사장님 뒤에요.
내 뒤? 응.
아, 저기요. 여기요. 저기.
어디? 도대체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
으아! 무서워, 나 갈래.
뭐야? 다들 가버렸잖아. 너희들 1억이야? 보물 찾으면 나 혼자 다 가질 거야? 보물이 좋긴 좋지. 다시 보물 찾으러 가자고. <laughs> 여기가 마지막 방이군. 원래 침대 밑에 중요한 물건을 숨겨놓는 법이지. 역시 내 말이 맞았군. 오, 돈이다 돈. <laughs> 으아, 유령이다. 모두 도망쳐. <laughs> 과자 봉지잖아. 에? 이건 또 뭐야? 별다방 커피? 이렇게 오래된 저택에 과자 봉지랑 별다방 커피라니 이상한데. 에? 이건 최근에 발행된 지폐잖아. 윌크, 초코, 뭔가 이상하지 않아?
네.
네.
혹시? <laughs> 지금쯤이면 녀석들도 도망갔겠지?
우리가 천을 뒤집어 쓰고 유령 연기를 한 줄 꿈에도 몰랐을걸. 은행에서 힘들게 훔친 돈을 저 멍청한 빵들에게 뺏길 뻔했지 뭐야.
뭐, 연기? 이 감히 날 속였겠다. 브레드님의 무서움을 보여주지. 당한 만큼 갚아주겠어. 생크림으로 얼굴을 하얗게 만들고 블루베리 잼과 딸기잼으로 신부 화장을 한 뒤 낡은 식탁보를 가위질해서 찢어진 웨딩드레스를 입히면 어때? 영락없는 유령 신부지? 초코 시럽으로 흉터를 그리고 코코아 파우더와 계피가루를 섞어 여기저기 묻히면 누가 봐도 한 쌍의 유령 부부라고. 아이고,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진짜 유령 같은데. <laughs> 다들 각오하라고. 뭐야? 왜 갑자기 정전이야?
화장대! 사진이랑 똑같이 생겼잖아. 오지마! 저리 가라고! 치즈 스틱 살려!
<laughs> 감히 날 속이다니 꼴 좋다. 응? 아, 이건 뭐야? 밀크 코코? 이거 윌크랑 초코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봐, 사진 속 부부가 너희랑 똑같이 생겼어. <laughs> 어?
그래서 지금도 한이 맺힌 부부의 유령이 저택을 떠돌아다닌대. 사진이랑 똑같이 생겼잖아.
설마?
그런데 사장님은 왜 아직도 안 오시지?
그러게, 아직도 보물 찾으시나? 진작에 나오길 잘한 것 같아. 그 저택은 정말 이상했다고.
버터의 수난.
자, 시민 여러분, 저는 지금 베이커리 영화제 개막식에 와 있습니다. 최고의 인기 스타들이 현장을 빛내고 있는데요. 어? 말하는 순간 차량이 들어옵니다. 이럴 수가, 인기 절정의 꽃미남 스타 버터입니다.
우와, 드디어 버터 오빠가 왔어. 너 버터 오빠 실물로 본 적 있어? 너무 잘생겨서 숨이 멎어버린대.
어?
설마 아무리 잘생겨도 어떻게 숨이... 뭐야, 왜 그래? 뭘 봤길래?
돌발 상황입니다. 버터의 팬들이 쓰러지고 있...
아름다운 피조물.
쿠키씨! 비켜, 비켜! 여기 쿠키씨가 쓰러졌어요. 비켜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광고, 영화, 드라마, 콘서트까지 다 어떡하란 말이야! 너는 어쩌려고 그렇게... 잘생긴 거야.
잘생겨서 죄송해요.
이렇게 착한 아이가 무슨 죄가 있을까? 어떻게 여기서 탈출하지? 어? 그래, 그거야! 빠져나갈 수 있겠어?
네, 조금만 하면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와, 성공이에요. 우와, 드디어 탈출이다. 우와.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야?
몸이 미끄러워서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이러다 평생 여기서 살겠어요.
아니야, 좋은 방법이 있을 거야. 그나저나 여길 어떻게 빠져... 바로 저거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성공이에요! 이제 빠져나갈 수 있게!
버터씨, 이제 그만 내려오시죠.
그만 진정해.
여길 어떻게 빠져나가요? 차라리 내가 못생겼으면 좋겠어요.
못생겨? 그래! 네가 못생겨지면 되는 거야!
하지만 저같이 잘생긴 버터가 어떻게 못생겨질 수 있죠?
그렇지! 그 빵이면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버터를 못생기게 꾸며달라는 거지?
네! 이대로면 영화와 광고 계약이 전부 해지된다고요! 제발 도와주세요!
못생기게 만드는 것쯤이야 어려운 일은 아니지. 나만 믿으라고.
이게 뭐죠?
응? 나같이 잘생긴 빵도 못생기게 만들어준다는 수박씨라네. 묻어라! 못생김!
아니, 이 빛은...
이럴 수가!
이런, 내가 부처를 탄생시키다니.
이게 뭐예요? 못생기긴커녕 성스러운 빛 때문에 더 멋있어졌잖아요. 어떡할 거예요?
할 수 없군. 그 방법을 써야겠어.
오, 오, 오,
이건 뭐 하는 거예요?
초콜릿 수염을 붙이고 있다네. 버터를 털복숭이로 만들면 미모도 사라질 거야.
오, 오, 오,
어휴.
어, 사장님, 속눈썹이 길어지신 것 같아요.
에? 나 원래 길었어. 어휴, 다 끝났다.
이번엔 못생겨졌나요?
응?
아! 이럴 수가! 한편의 서부영화 주인공 같아. 아, 남자가 봐도 멋있으면 안 되잖아. 도대체 어떻게 할 거예요?
왜 더 잘생겨지는 거야? 그래, 최후의 방법이 있었지.
최후의 방법?
이것을 쓰면 꽃미남 버터도 추남이 될 수 있어.
아니, 저건 초밥 도시락에 있는...
그래, 양조 데이피야.
그걸로 뭘 어쩌려고요?
지켜보라고. 이제 버터의 잘생김도 끝이야.
아이, 눈부셔! 아, 드디어 못생겨졌어.
제가 못생겼다니 사실인가요? 정말 감사합니다.
알겠으니까 이건 놔.
버터, 얼른 못생긴 얼굴을 보여주고 광고 찍으러 가자.
괜찮을까요?
그럼 괜찮을 거야. 넌 충분히 못생겼어.
네.
드디어 나왔다!
버터가 나왔어.
이제 못생겨졌으니 더 이상 잘생겼다고 하지 않겠지?
잘생겼다. 너무 멋있어. 천재.
브레드 씨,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제가 못생겨졌다고 했잖아요.
저리 비켜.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
뭐지?
내 심장, 잘생긴 콧날에 심장이 베었어. 저 호수 같은 눈 좀 봐.
헤엄치고 싶잖아.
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혹시 틀림없어. 브레드가 널 꾸며줄 때 너의 잘생김이 브레드에게 묻은 거야. 역시 식빵엔 버터를 발라야 하는 건가?
아, 너무 잘생겨서 현기증 나.
잘생긴 게 최고야.
식빵 녀석, 공기문란죄로 널 체포한다.
안 돼! 날 내보내줘!
10년 후.
어?
<laughs> 너 이거 몰라?
이게 뭐야?
이거 엄청 유명하잖아.
응?
저 동상처럼 생긴 식빵이 있었는데 너무 잘생겨서 빵들이 기절하는 바람에 집안에 갇혔대.
진짜? 저렇게 잘생긴 식빵이 실제로 있었다고?
그렇다니까. 잘생기면 같이 봐야지 왜 가둔 거지?
아쉽다.
응.